도로 지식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시간, 로드날리지. 안녕하세요. 로드날리지 MC 김미미입니다. 여러분, 이 고속도로를 주행하다 보면 꼭 들러야 되는 장소가 있죠. 바로 고속도로 휴게소인데요. 이 고속도로 휴게소에도 요즘 가장 화두인 친환경을 위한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해 볼 건데요. 바로 이 친환경 자원 순환 프로젝트 휴사이클 사업을 최초로 기획하신 분입니다. 자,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한국도로공사에서 휴게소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휴게시설처의 박인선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차장님 딱 등장하시자마자 제가 느꼈던 건데 의상이 굉장히 특별해요. 이게 지금 어떤 의상을 입고 오신 거예요?
이게 우리 직원들이 현장 근무할 때 입는 안전조끼인데요. 휴사이클 캠페인을 통해서 모아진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옷입니다.
근데 사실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안전조끼랑 일반 안전조끼랑 저는 차이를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렇다면 차장님, 이 휴사이클 캠페인이 정확히 뭐예요?
네, 휴사이클 캠페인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모아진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새로운 자원순환 체계를 구축하고자 하는 캠페인입니다. 2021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고요. 고속도로 휴게소의 휴, 그리고 순환을 뜻하는 사이클, 이렇게 합쳐서 휴사이클이라고 이름 짓게 되었습니다.
이 휴사이클이라는 캠페인을 기획하게 되신 계기도 있을 것 같은데 계기가 뭘까요?
업무상 휴게소 현장에 자주 나가는 편인데요. 네, 휴게소 그 폐기물 처리장에 많은 페트병들이 쌓여 있는 걸 봤습니다. 조사를 해봤더니 하루에 약 4.3톤, 그리고 연간 1680톤의 어마어마한 양이 휴게소에 모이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재활용을 하면 환경 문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환경부, SK, 우시산, 삼다수 이렇게 힘을 모아서 캠페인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많은 기업들이 요즘 또 ESG 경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캠페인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 캠페인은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되는 걸까요?
플라스틱 페트 재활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라벨 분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라벨 분리 생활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두 가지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하나는 라벨을 분리한 페트병을 휴게소에 비치된 전용 수거함에 넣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18개 휴게소에 인공지능 수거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분리 캠페인이라고 해서 편의점 등에서 페트 음료를 구입을 하시면 그 자리에서 바로 라벨을 떼고 그리고 버리고 가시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캠페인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입을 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라벨을 떼는 게 가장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 요거 그러면은 라벨을 떼는 방법이나 요런 부분들을 좀 저희가 함께 해볼 수가 있을까요?
네, 지금 같이 한번 떼보실래요?
지금요? 너무 좋습니다.
그럼 종류별로 한 세 가지 정도 제가 라벨 떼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먼저 생수병 같은 경우 이렇게 라벨 분리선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라벨 분리선대로 쉽게 돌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뚜껑을 닫으시고 버려주시면 됩니다. 네, 콜라하고 사이다류도 있는데요.
오. 네.
이것도 똑같이 라벨 분리선을 찾으셔서 이렇게 쉽게 뗄 수가 있습니다.
네. 분리선이 있나요?
스포츠 음료인데요. 스포츠 음료는 조금 떼기가 힘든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오.
그래서 근데 이렇게 떼기 힘든 페트를 위해서 이런 또
네. 오, 요것은
라벨 제거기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이용을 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라벨 제거기 여기 안에 칼날이 있습니다.
네. 네.
안전하게 칼날로 이렇게 해서 쭉 당겨주시면 쉽게 <laughs> 분리가 됩니다.
오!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마술 같은데요? 아, 잠깐만, 요거 되게 좋다. 오.
가정에 하나씩 비치해 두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또 라벨을 분리할 수 있는 분리기를 이용해서 좀 어려운 부분들은 해결이 가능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버려진 페트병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재활용이 되는 건가요?
이런 투명 페트 같은 경우는 섬유로 가공을 해서 티셔츠, 양말, 옷, 가방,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조끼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분리한 라벨도 모아서 난방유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4월 달에 이 분리된 라벨로 난방유 3톤을 만들어서 복지시설에 기부한 사례도 있습니다.
네. 너무 좋다.
네, 그리고 이러한 페트로 만든 다양한 제품들이 고속도로 휴게소 11개 매장에서 전시 판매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와, 뭐 버릴 게 없네요. 폐페트병 자체가. 지금 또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여러분들 지금 영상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요거 쫙 보니까 느껴지는 건데 차장님 너무 갖고 싶어요.
네, 카드 갖고 계시죠?
카드 있죠, 카드 있죠. 너무 갖고 싶네요.
네.
갖고 싶다.
네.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라벨을 떼서 좀 캠페인에 참여하는 것도 참여하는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라벨 떼기가 굉장히 쉬우면서도 굉장히 좀 귀찮고 번거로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참여율이 좀 저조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전국 고속도로 휴게소 모든 편의점에서 무라벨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수를 구입하실 때 이런 무라벨존을 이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휴사이클 캠페인에 대한 홍보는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걸까요?
캠페인 초기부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 왔는데요.
네.
지금은 이런 투명 페트를 인공지능 수거함, 고속도로 한 18개소에 설치되어 있거든요. 거기에 넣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폐플라스틱으로 만든 피크닉 세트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크닉 세트 가지고 싶네요.
네, 넣어주세요.
<laughs> 자, 지금 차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벤트들이 SNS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조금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굉장히 놀랐던 게 이 도로공사가 운전자의 편의성이라든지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러한 환경 문제까지 생각을 해주고 계셔서 저는 진짜 감사할 따름이거든요.
네, 고속도로에서 발생되는 많은 환경 문제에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쾌적한 고속도로 만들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차장님, 그러면 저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자, 로드날리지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
안녕. 저 사실은 준비를 했습니다.
아, 뭐예요? 되게 안 줄 것처럼 얘기하시더니.
네, 저기 캠핑용 가방인데요.
헉! 대박!
재활용한 캠핑용 가방인데 비싼 겁니다.
네. 오! 감사해요.
잘 쓰세요.
와! 짱 좋은데요? 진짜 좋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네.